안녕하십니까. 이철기 부목사입니다. 주님은 나의 최고봉 유월 삼십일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너를 송사하는 자와 급히 사화하라. 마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말씀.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네가 해야 하는 그 일을 지금 당장 하라. 그렇지 않으면 피할 수 없는 과정이 네게 아픔과 괴로움을 주어 하나라도 남김없이 다 갚게 하고야 말 것이다. 하나님의 법은 변함이 없고 우리는 그 법을 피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들은 언제나 우리 존재의 중심을 꿰뚫고 들어옵니다. 적으로부터 나의 권리를 인정받으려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내가 적에게 빚진 것을 갚는 일이 영혼의 관점에서 중요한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관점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내가 지금 속고 있느냐의 여부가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을 속이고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나는 내 권리를 찾겠다고 주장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관점에서 빚진 것을 갚고 있습니까? 속히 할 일을 하십시오. 심판대 앞에 나와 서십시오. 도덕적이고 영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즉시 행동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피할 수 없는 절차가 진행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을 순결하게 보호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그분의 가르침에 불순종한다면 성령이 필요한 것을 모두 사용하게 하셔서라도 우리를 순종하게 만드십니다. 자신의 의를 증명하기를 고집하는 것은 어느 면에서 보면 불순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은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하도록 지속적으로 강권하시는 것입니다. 너를 송사하는 자와 급히 사화하라. 어떤 관계에서 갑자기 새로운 입장에 놓였을 때 마음에 분노가 치민 적이 있습니까? 즉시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십시오. 지금 당장 화해하십시오. 주님은 나의 최고봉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 낭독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게 강 같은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바다 같은 사랑이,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Yeah, yeah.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내게 샘솟는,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네. Yeah, yeah, yeah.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 우리 다시 한번 일 절로 찬양하겠습니다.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우리의 평화, 사랑과 기쁨을 주시.